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검사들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과거에 검사들이 잘못한 게 많이 있습니다. 왜? 뭐 무조건 잡아 넣으려고 무조건 음, 파고 이랬던 부분이 없지 않아 어, 검찰에서 잘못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검찰이 힘이 없습니다. 서울 남부지검장이 삼 개월 만에 어? 지검장 되고 삼 개월 만에 사퇴를 했습니다. 사퇴를 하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공격을 하면서 사퇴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또 누구냐? 추미애 장관, 법무부 장관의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임 사건을 서울 남부지검장으로 가면서 어, 맡겠다 해가지고 삼 개월 동안 지검장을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가면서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어, 공격을 하고 나갔지요. 사람은 본인들 옆에 있다고 해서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어? 그 사람하고 일을 못할 수도 있고 배신할 수도 있고 그게 사람의 인간입니다. 그 사람도 얼마나 해보려고 어, 지검장 이제 오래 한번 됐는데 지검장 되면 한번 해보려고 했겠지요. 그렇지만은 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하는 게 너무 안 맞기 때문에 그 자기 사단이면서도 어, 그만두고 안 나왔겠습니까? 자, 그것도 그렇고 또 두 번째는 지금 우리 인사가 검찰 인사가 검찰총장이 해야 되는데 검찰총장이 인사를 못하고 법무부 장관이 인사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근본적인 잘못된 부분입니다. 왜? 그렇게 되면은 인사 때문에 법무부 장관한테 줄서기 되어 있습니다. 검찰총장은 식물검찰총장이 됩니다. 과거는 그래도 그렇게 안 했습니다. 검찰총장이 올리고 법무부 장관이 결재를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 총장 말도 나는 윤석열도 좋아 안 하지만은 윤석열 총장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자기가 식물 총, 총장이라고 이야기한다 아닙니까? 아무것도 권한이 없는데 무슨 권한이 있느냐. 응? 그러고 검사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을 혹시나 검사분들이 보시면은 검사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국회의원들 파면은 다 나옵니다. 안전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람 누구든지 어? 뒷구멍 팔면은 다 나옵니다. 국회의원들 삼백 명 국회의원들 다 파세요. 다 파가지고 다 전과자 만들어 비세요. 그 사람들 국회의원들 뒤 파면은 안 나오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국회의원들 지금부터 전쟁 선포하세요. 국회의원들하고 전쟁 선포해서 국회의원들 전부 다 어? 잡아넣든지 전과자로 만들든지 해야 됩니다. 국회의원들 뒷구멍 파면은 다 나옵니다. 완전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누가 안전합니까? 다 실수가 있고 다 있지. 어? 어딘가 모르게 다 있습니다. 왜 검사들이 어, 지금 와서 음, 욕을 들어 물을 수 있습니까? 검사들이 또 잘못한 것도 있겠지요. 있으면은 그에 대한 책임을 지면 돼요. 응? 지금 어, 검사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수처 생기면은 여러분들이 뭐 할 겁니까? 지금 검경 수사권 어, 전부 이제 일 차 어, 수사권 응? 조사권 다 넘어가 있는데 어? 경찰 넘어가고, 자 공수처 생기면은 다 빠뜨려 갚이고 어? 공수처가 뭐 합니까? 사건 다 빠뜨려 가지고 어? 자기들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식물 검사들 된단 말입니다. 응? 검사들이 필요가 없어진단 말입니다.
지금은 경찰에서 올라오는 거를 갖다가 구속을 시키긴가 안 시키는가 검찰에 의뢰를 받고 하지만은 그것도 이제 없어진다 아닙니까? 영장권도 없어지고 다 없어지는데 무엇은 검사가 필요할겁니까? 당신들이 옷을 벗든지 그러면 당신들이 어, 정치권하고 싸워서 이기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는 말, 선택을. 검사 자리에 그 앉아있다고 해서 자리만 지킨 데서 당신들이 앞으로 어, 차후에 어떻게 될 겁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식물 검사들 되는데 당신들이 어떻게 할 거예요? 다 경찰에 뺏기피고 공수처에 뺏기피고 뭐 할 겁니까? 그리고 검사들 여러분들도 이럴 때 당, 당신들이 일어서야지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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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닫고 있느냐 말입니다. 검사들은 지금부터라도 정치권하고 전쟁을 선포하세요. 해서 어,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다 잡아 넣으세요. 그 사람들 파면은 뒷공 파면 다 있어요. 없을 수가 없어요. 깨끗한 사람 누가 있어요? 솔직한 이야기로 대한민국에 깨끗한 사람 있는 사람, 뭐 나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깨끗한 사람 누가 있어요? 새로 이제 태어나는 아들 말고는, 애들 말고는 깨끗한 사람 없어요. 다 파면은 나올 수 있습니다. 전쟁 선포하고 국회의원들부터 잡아들랐어요. 전부 다. 그래야 당신들이 어? 검사직을 걸고 해야만이 이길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법무부 장관 한 사람 때문에 어? 이 나라가 이거 완전 개판이 됐어요. 검사들이 지금이라도 일어서지 않고 당신들이 거기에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자리에 있으면은 당신들 식물검사 된단 말입니다. 지금 안 늦었어요. 지금부터라도 국회의원들부터 전부 잡아들라요. 국회의원들 뒤에 다 파면 다 있어요. 완벽한 사람 없어요. 국회의원들이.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나라의 평등과 정의가 살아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검사가 뭡니까? 국민 안전과 생명 재산을 지키고 어, 평등과 정의를 지키는 게 검사 아닙니까? 저는 저도 검사들을, 검사들을 존경합니다. 그렇지만은 검사들이 음, 식물검사가 돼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는. 지금 경찰한테 다 넘기면은 경찰이 뭐든지 다 사건 다 어, 만들고 경찰이 더 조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는 검찰 눈치 안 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많은 국민들이 지금까지 되는다는 겁니다. 그래도 과거는 구속영장 청구를 하더라도 검찰한테 지휘를 받았지만은 이제 지휘 안 받는다 말입니다. 그래도 지휘를 받아도 가능하면 경찰에서 올라오는 구속영장 청구가 올라오면은 검사들은 뭐 사건이 되든지 안 되든지 그냥 뭐 읽어보지도 않고 다 사인해 줬어요. 그리고 구속영장 청구 오면은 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검사들이 하나도 안 받아들이는 게 어디 있어요? 그게 경찰, 검사들이 잘못된 겁니다. 처음부터. 경찰에서 올라오는 사건을 어? 충분히 이 보고 어? 이 사람이 구속영장을 듣긴가 안 듣긴가 어? 해야 되는데 무조건 도장부터 찍어주는 거 아닙니까? 검찰들이. 그래서 검찰들이 지금 잘못됐단 말입니다. 검사 여러분들은 좌우 보지 마세요. 정치권이든지 뭐 여당이 야당이든지 보지 말고 무조건 국회의원들부터 지금부터 국민들 잡으려고 하지 말고 국회의원들부터 다 잡으세요. 국회의원들, 장관들, 공무원들 전부 다 잡아들라세요. 빨리. 그게 당신들이 사는 길이에요. 국회의원들이 어, 어, 배지 하나 달고 어, 큰소리 치고 국민이 위임했다고. 국민이 뭐 위임했어 당신들한테.
국민이 투표로 잘못했는데, 그래서 국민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들도 국민들도 전과자도 국회의원을 시켜주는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또 언론들은 뭐 어떻습니까? 언론들은 조작하고, 어? 언론들도 지금 어? 전과자들 그 사람 국회의원을 했던 말은 전과자 전과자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 어? 패널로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언론이 정상적인 언론입니까? 지금 방송 언론들 방송들 봐보세요. 보수라 그러면 보자만 들어가면 다 뺍니다. 저 사람이 어, 아, 보수 쪽이다 싶으면 다 뺍니다. 전부 어, 좌파, 좌파 쪽에 있는 사람들만 방송에 잡아넣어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방송이 공정하겠습니까? 평등하겠습니까? 이 쓰레기 언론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래서 쓰레기 언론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송이 어, 방송이 잘해야 그 나라가 어, 부흥할 수 있는 겁니다. 방송이 어, 정권에 어, 엑스엑스가 되다 보면은 나라가 망한단 말입니다. 이 언론들아, 이 방송사들아, 알겠어요? 그래 언론들도 언론사들도 전부 다 방송들도 어? 전과자들도 어, 출입시키는 거 아닙니까? 벌금은 전과 아닙니까? 그래서 이 언론들도 어, 나라를 망치고 있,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언론들도 앞으로, 그러니까 어, 적자 운행을 언론사들, 언론 방송사들 지금 적자 운행 안 하는 곳이 어디 있어요 지금? 당신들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언론인 당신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어, 지금 유튜브도 이렇게 많이 생기고 어? 언론사 당신들이 지금이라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좌우 가리지 말고 어, 공정한 어, 방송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방송하는 동안 계속 하는 중에 제일 많이 어, 방송을 많이 받는 사람이 어제 어, 대검찰청 국정감사를 제일 많이 받단 말입니다.
뉴스나 어? 오락부락 프로그램이나 드라마나 보다 더 많이 받는단 말입니다. 어저께 대검, 대검찰청 할 때. 그래서 언론사들도 공정하게 어, 평등하게 어, 방송을 안 하면은 죽는 겁니다. 지금 당신들이 전부 적자 아닙니까? 방송 안 보는 사람들도 많단 말입니다. 이 한심한 언론들이고 한심한 국회의원들입니다. 검찰도 한심하지만은 그래도 검찰은 어 지금 지금이라도 삼백 명 국회의원들 다 딥파세요. 딥하면은 다 나옵니다. 완벽한 국회의원들 지금 어디에 있어 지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